오늘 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하나님께 자신을 맡겨요. 에스더의 이야기입니다. 자, 공과 보면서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아간 에스더 어떻게 되었나요? 오히려 왕은 에스더를 사랑스럽게 보고 에스더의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말을 했죠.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나요? 죽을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자, 이 에스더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두렵고 힘든 위기 속에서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 배우게 됩니다. 누구를 의지해요? 사람을? 아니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모든 상황을 다스릴 수 있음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 라고 나를 맡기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 살펴봤는데요. 오리고 붙여서 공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자신을 맡겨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기도하고 있는 사람 누구죠? 바로 에스더의 이야기를 오늘 들어봤습니다. 자, 에스더 왕 앞에 나아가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부르기 전에는 왕 앞에 나갔다가는 죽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에스더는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나요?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자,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왕은 오히려 에스더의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에스더를 사랑스럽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더의 소원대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죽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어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에스더가 왕을 두려워해서 기도하지 않고 자기 살 것만 걱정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구원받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에스더는 왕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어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모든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에스더의 믿음 그리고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배우게 되나요? 자, 우리에게도 힘들고 어렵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를 맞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누구를 의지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자신을 맡겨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죽을 각오를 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맡겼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에스더의 기도를 사용하셨어요. 자, 우리는 오늘 이 에스더의 믿음의 모습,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배우게 되나요? 힘들고 어려운 위기의 순간 나의 모든 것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길 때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니다. 자, 오늘도 말씀 기억하며 다른 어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또 기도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